15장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여자에게서 태어나지 않은 자를 볼 때에는 너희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경배하라. 그이가 곧 너희 어버이이시니라. 다시 말해 인간의 몸을 빌려 태어나지 않는 자가 있을까? 빛은 하나님 어버이시요 빛의 자녀가 인간이라. 천기의 원소 인기가 지기의 세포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것은 남녀 음양 화합을 통해서만이 가능하다. 그 남녀 결합을 통해서 태어나지 않은 분은 오직 천지 어버이 한 분밖에 안 계신다. 왜? 천지 어버이는 인간들이 자식인데 이 인간들을 어떻게 낳았을까? 그렇죠? 어버이는 남녀의 교접을 통해서 태어나신 분이 아닌 있는 그대로 어떠한 형상도 갖고 있질 않아요. 근데 인의 기운은 천지 어버이의 자식이라는 것이고, 이 자식의 됨이 치우쳐서 이 유배지로 보내졌어요. 3차원이라는 지상에. 여기에는 왜 그 병을 고치냐? 모든 하나도 빠짐없이 탁해진 인의 기운을 맑힐 때까지 3차원은 돌아가고 있어요. 한 번의 삶으로 인해 나의 그 원죄를 씻어낼 수 있다라면 모르지만 한 번의 삶으로는 어림이 없어요. 치우친 삶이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하면, 육생살이가 무엇인지 그를 알지 못하면 바른 정에 대해서 생각하지도 않을 것이고, 또 인생살이가 무엇인지 생각지도 않을 것입니다. 이 시간은 무엇을 통해 이루어져 나가야 할까요? 윤회를 통해 이루어 나가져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천지 어버이가 탁해졌습니까? 천지는 탁해진 게 아니에요. 천지를 운행시키는 인기들이 탁해졌기 때문에 이 기운을 맑혀야 하는 것이고, 이 기운을 맑히고자 한다면 계속 계속 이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게끔 만들어 놔야 하는 것이죠. 그게 윤회인 것이고, 만나면 음양합의의 결정체 자식을 낳아야 하는 것이에요. 이 자식과 자식을 낳아감에 따라 윤회와 윤회 속에 탁해진 나의 기운을 맑힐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 천지대자연의 시스템인 것이죠. 오직 한 분. 그 인의 기운을 감싸고 있는 게 어버이이신 것이죠.
인간의 그 몸을 빌려 태어나지 않은 자가 있을까? 윤회를 통해 우리의 업을 사해 나가야 하는 것이라. 이거는 천지 어버이가 말해놓은 시스템이다. 빛은 하나님 어버이시요 빛의 자녀가 인간이라. 천기의 원소 인기가 지기의 세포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것은 남녀 음양 화합을 통해서만이 윤회할 수 있고 윤회를 통해서만이 나의 업을 사할 수 있기 때문이라. 오직 전지전능한 하나님뿐이라. 고개 숙여 경배하라는 것이죠. 오직 한 분뿐은 그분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하늘에 계신 이 한 분뿐이라는 얘기죠. 그 빛의 가르침 이외에는 모든 것은 논리적인 사고, 또 우상숭배 쪽으로 또 빠져들어가기 십상이라. 오늘날 이렇게 우한을 통해 환란을 맞이한 것도 천지 어버이의 그 뜻을 따라 그 행위를 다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버이가 내리치는 회초리가 업그레이드 시대 그 1년을 남겨두고 이 대환란을 맞이한 겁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쓸 것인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인가? 진정한 구도자가 있고 진정한 선지자가 있는가? 수도 없이 천자들을 이 땅에 보냈건만 니들은 무엇을 했느냐는 것이에요. 어디에 빠졌느냐는 것이죠. 만백성의 울부짖음을 니들은 보지 못하느냐는 것입니다.